이 아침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이들에게 하늘로부터 우리 주 예수님의 평화와 사랑이 가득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또 여전히 좋은 찬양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소프라노의 할매들도 좀 있는데 어떻게 음이 안 처지고 그렇게 잘 부를 수 있는지 연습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하나님이 더 기뻐 받으실 만한 찬양인 줄 믿습니다. 러시아 신학자인 니콜라이 베르다예프라고 하는 분이 한 말을 책에서 읽었습니다. 이런 글이었어요. 내 밥을 고민하는 것은 물질의 문제이지만 이웃의 밥을 고민하는 것은 영적인 문제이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는 내 먹을 것만 걱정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이웃의 밥을 걱정하는 사람이 있죠. 이웃의 밥을 걱정하는 것은 영적인 문제라고 그럽니다. 내 밥만 걱정하는 것은 육적인 것이고 물질적인 것이죠. 지난주에 함께 나눈 말씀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셨는데 이 자유는 율법의 멍에로부터의 자유다. 즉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걱정, 염려, 저주, 심판의 두려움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런 자유인데, 그러나 이 자유를 잘못 사용하면 오용이 되고 남용이 되는데, 이 자유를 오용이나 남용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서로 종노릇하는 그런 자유로 삼는 것이 옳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가 방종이나 오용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참된 신앙이지요. 그러면 우리 안에는 주님 주신 자유를 가지고 내 맘대로 한번 살아볼까라고 하는 것과, 그렇게 살면 자칫하면 방종이 될 수 있으니 이웃을 사랑하는 종노릇 하는 게 옳아 라고 하는 갈등과 싸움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밥그릇만 챙길 것이냐, 이웃의 밥까지 걱정할 것이냐, 우리 안에 이런 싸움들이, 내가 영에 속한 사람으로 육에 속한 사람으로 살 것이냐라고 하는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밥그릇 문제뿐 아니고 다양한 형태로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인에게는 내적인 전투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전투를 어떻게 이기느냐 지느냐에 따라 결과가 나타나죠. 여러분, 전쟁에서 지면 이긴 쪽과 진 쪽의 결과가 아주 다르지 않습니까? 전투에서 이기고 지는 것 역시 그 결과가 상당히 다르겠죠. 그리스도인에게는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될 내적인 전쟁이 있고 전투가 있는데 어떻게 이기느냐에 따라서, 즉 성령을 쫓아 살 것이냐 육적인 욕구에 따라 살 것이냐에 따라 그 결과가 다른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17절 말씀을 보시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럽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육체의 소욕과 성령이라고 하는 두 파워가 있어서 우리 안에서 파워 게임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느 편에 서느냐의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이 둘은 함께 있지만 함께 있을 수 없는 대적하는, 서로 거스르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어느 편에 서느냐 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우리는 원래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의 욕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죽어서야 끝날 겁니다. 육신의 욕망, 죄의 욕망들이 우리 안에 있죠. 죄인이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성령이 주어졌습니다. 내 본래적인 육신의 그 죄성과 욕심과 내 안에 주어진 거룩한 영인 성령이 서로 다른 힘이기 때문에 전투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한다 그럽니다. 내 육신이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막 하려고 하는데 성령이 그거 아니야, 아니라고 지적을 하시면 잘 못하잖아, 그렇죠? 그런가 하면 또 성령께서 이렇게 살아야 돼, 거룩한 삶의 지침을 가르쳐 주는데 내 육신의 죄악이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바울은 그러잖아요. 내가 죄의 법 아래로 사로잡혀 오는 것을 본다 그러거든요. 이 싸움이 있는데 사도 바울도 죄의 법 아래로 사로잡혀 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 싸움이 있어서 서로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대적하는데, 우리가 어느 한편에 딱 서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결과가 다른 일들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을 보시면 육체의 일이 분명하니 그럽니다. 내가 육신의 편에 섰을 때에 분명한, 현저한, 눈에 띄는 그런 모습의 열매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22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하고 성령의 열매에 대한 얘기들 쭉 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쫓아 행할 때 이런 열매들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다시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열매가 증거하는 겁니다. 씨를 심었는데 처음에는 이게 호박씨인지 이게 수박씨인지 잘 몰라요. 싹이 날 때는. 그래서 이제 뭐 떡잎이 나고 싹이 여러 개 나면 좀 구분이 되겠죠. 정확하게는 언제 알아요? 수박 열린 거 보면 아, 수박이구나. 호박 열린 거 보면 이게 호박이구나 아는 것처럼 내 존재가 어떤 존재고 어디에 섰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 모습으로 몰라요. 그가 말하는 것으로도 알지 못해요. 열매를 보면 그것이 증거가 되는 것. 따라서 우리 신앙인들은 오늘 내게 어떤 열매가 맺어지고 있는지 봐야 돼요. 오늘 본문 말씀에 육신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들 증거들이 너무 분명하게 딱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열매가 있느냐 저런 열매가 있느냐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의 내가 맺혀지는 열매는 어제 내가 무엇을 선택했느냐 하는 것의 결과고 증거예요. 내일의 성령의 열매를 기대한다면 오늘 내가 선택을 분명하게 하고 그 길을 가야 내일의 열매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 죄의 욕망이, 욕구가 원하는 대로 그쪽 편에 서서 그냥 죄가 하자는 대로 하면서 내일 거룩한 열매를 맺으려고 기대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의 열매를 위해서, 오늘 열매는 어떻게 하겠어요? 어제 내가 잘못 선택해서 된 건데, 내일의 열매를 위해서 오늘 분명한 바른 선택을 하며 내 안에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체의 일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는데 19절 말씀도 보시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그럽니다. 육체의 일이 분명하다고 그러는데 우리 모두가 이 나열된 이런 리스트를 이렇게 보면 그래, 아니지, 이건 맞아, 이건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일이야, 너무 분명하게 잘 아는 것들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이런 것들을 전에 경계하듯이 지금도 경계한다는 거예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 말씀을 읽는 모든 우리 모두에게 내가 경계하는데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이런 열매가 맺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이런 일에 참여하지 않도록 너희가 주의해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뭐예요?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이야기는 상속자가 아니라는 얘기고, 상속자가 아니라는 얘기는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성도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이거 굉장히 심각한 얘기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성도가 아니랍니다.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자유, 구원, 자유를 얘기하지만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어떻게 역사하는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육체의 소욕을 따랐을 때, 성령을 따르지 않고 육체의 소욕을 따랐을 때 나타난 너무너무 분명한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피해야 되는데, 쭉 보시면은 처음에 세 가지는 성적인 부분이에요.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계명 가운데 7계명이 간음하지 말라. 예, 그렇죠? 예. 근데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혼 상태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결혼한 사람이. 그죠? 결혼한 사람이 결혼한 상대가 아닌 타인과의 어떤 관계의 그 간음이죠. 그러면 결혼 안 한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혹은 이혼한 사람이 이 사람과 저 사람이 서로 성적인 관계를 했어요. 그건 간음이 아니에요? 그건 간음 아니잖아요. 그건 괜찮습니까? 지금 여기서는 음행을 얘기해요. 간음보다 훨씬 더 큰 범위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혼한 사람이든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든 질서 밖에서 일어나는 모든 그 성적인 문제들, 음행입니다. 이게 육을 쫓아 살 때 나타나는 일이고, 더러운 것은 변태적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논란이 많지만 동성애 이런 것들 변태적인 거죠. 호색은 무절제한 행위, 다 성적인 관계들, 이 세 가지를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문화가 이런 부분에서 너무 허용적이고 너무 방종이고 경계가 모호해지고 넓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문화와 모습으로 특별히 성적인 부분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고 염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삼가며 경계하는 것이 풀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생겨진 문화인 것입니다. 두 번째 두 가지는 우상숭배와 주술이에요. 이건 종교적인 부분인데 우상숭배는 하나님 외 다른 신들을 섬기는 거죠. 이런저런 잡다한 신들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지만 하나님도 섬긴다 하면서 다른 것을 섬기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 우상숭배예요. 예. 주술은 뭐냐 하면 잡다한 신을, 귀신을 섬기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당에게 가서 뭐 이렇게 점을 본다든지 하는 것은 이제 우상숭배이고 거기에 무슨 뭐 복주세요라는 건 그건 이제 우상숭배인데, 주술은 뭐냐면 내가 적극적으로 귀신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막 신 받아서 점을 치려고 하는. 예전에 저희 알파코스 요선 그 오신 게스트 중에 그런 분이 있었어요. 귀신의 음성을 자꾸 듣는 사람이 있어요. 자꾸 들린대요. 그래서 그러면 당신이 구원받을 수가 없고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런 귀신과의 모든 관계를 끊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참신을 믿는 것입니다. 권면을 했어요. 근데 여러 번 여러 번 권면인데 결국 그분은 안 오시기, 더 이상 참여를 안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귀신의 음성 듣는 걸 너무 좋아하는, 주술에 빠진 거와 마찬가지. 예전에 초등학교 학생들 가운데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애들끼리 접신하는 이런 놀이를 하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귀신이 뭐 온다는 주술행위, 심각한 큰일 나는 일들이죠. 자, 이어지는 8가지 중에 4가지는 이건 사회적인 영역이에요. 처음에는 이제 성적인 영역, 두 번째는 종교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영역, 세 번째는 사람들의 관계 속에 사회적인 영역인데, 4가지는 파괴된 관계를 얘기하고, 그 뒤에 이어지는 4가지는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파괴하는 태도는 당짓는 것, 투기, 시기, 원수 맺는 것. 그러면 이런 태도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분쟁, 분냄, 분열, 이단이죠. 그러니까 서로 긴밀하게 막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예, 당 짓는 것, 경쟁심으로, 이기심으로, 이기고 싶은 욕망으로 막 패거리 만드는, 예, 당 짓는 것이죠. 예, 거기에는 투기라고 하는 남의 것을 탐하는 욕심이 딱 잡혀 있는 거예요. 욕심이 있는 거예요. 투기. 시기는 그런 어떤 굶주린 자아에서 오는 열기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막 시기심이 막 저거 내 것 해야 되는데 더 나아가서 내가 가지고 싶은 걸 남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막 분노, 막 이런 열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원수 맺는 것은 적대적인 태도와 미움, 이런 거죠. 그래서 나타나는 결과가 분쟁입니다. 분냄이 있고 분열이 있고 이단이 있어요. 싸움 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럼 어떠세요? 혹시 이런 사람 보셨어요? 회의를 하다 보면 그 이러나 저러나 별로 그거 큰 문제가 안 되는데 토시 뭐 이런 게 맞느냐 틀리냐 가지고는 그냥 1시간, 2시간 논쟁하는 사람도 있어요. 논쟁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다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 별로 좋은 거 아닙니다. 분쟁. 분냄도 있어요. 분노의 폭발이죠. 예. 분열도 있어요. 분열은 이제 분노의 결과로 서로 갈라지는 것이고, 이단은 그것이 완전히 고착돼서 영구적인 파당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런 일들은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관계 파괴 나타나는 일이죠. 마지막은 남용에 관한 것인데 술 취함과 방탕입니다. 쾌락을 얻고자, 자기 만족을 얻고자 남용하는 거예요. 뭐 술이든 약물이든 그것을 탐닉하고 중독되는 것입니다. 너무 분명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경계하고 하는데, 근데 진짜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17절 말씀. 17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되는데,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자, 여기 소욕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 소욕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과한 욕심을 얘기합니다. 과욕이에요, 과욕. 그러니까 과욕과 성령이 대치하는 거예요. 너무 과한 욕심은 성령의 열매는 뭐죠? 제일 마지막 열매가 절제잖아요. 그러니까 과욕과 성령이 내 안에서 대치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마음의 참 주된 문제 중에 하나, 그리스도인의 문제예요. 나쁜 것에 대해서 막 열망하는 것은 별로 없잖아요, 성도들이. 문제는 뭐냐 하면 선한 것에 대해서 과욕을 부리는 것 때문에 생겨지는 문제예요. 그 선한 것이 내 안에 신이 돼버리는 거예요. 성령과 대치해버려요. 그래서 자, 예를 들어 보십시다. 오늘 성가대가 참 찬양을 잘했는데 혹시 이제 제가 마음이 별로 안 들어서 그러면 이제 성가대장이나 지휘자에게 한 말씀 하는 거죠. 좀 잘해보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그 음정이 또 틀리고 뭐 그 좀 국립합창단 수준 정도는 돼야지. 그래 하나님 온 우주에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실 때 최소한 국립합창단보다는 나아야지. 그까지 되겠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과한 욕심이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돼요? 성가대장과 지휘자는 이제 막 성가대원들을 잡는 거지. 뭐 그때부터 막 잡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일주일에 우리 1시간 연습, 앞으로 이제 5시간 연습한다 그러고, 또 개인 테스트 해가지고 안 맞는 사람 일주일 동안 막 연습시키고, 그래도 막 또 그 제대로 안 되면 막 레슨 받게 만들고 막 그래가지고 이 사람 집안 직장을 다닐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과하게 시켜가지고. 과한 욕심. 선한 것이었잖아요. 우리 성가대 찬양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찬양을 하는데 우리 최고로 드리자. 선한 욕심인데 그것이 과욕이 돼버리면 문제를 발생시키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오늘 맥추감사주일인데 부부싸움하고 오신 분 안 계세요? 우리가 감사헌금을 얼마나 할 것이냐. 하나님이 너무 은혜를 많이 주셔서 난 10만 원 하고 싶다. 근데 무슨 그 10만 원 과하다. 5만 원만 하자. 아, 무슨 얘기냐. 더 많이 했는데 내가 10만 원 해야, 10만 원도 내가 작은 거다. 꼭 해야 된다. 그러고 한 사람은 아니야, 5만 원만 하면 충분해. 이래가지고 막 싸우다가 7만 5천 원에 합의해서 <laughs> 다투지 않고 오신 분은 참 잘하신 것이고, 그러다가 합의가 안 돼서 둘이 따로따로 앉아가지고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소 싸우고 있으면, 예, 재정부장님이 화를 낼지 모르겠지만, 예, 그런 일이 생기면 안 싸우고 5만 원만 하십시오. 합의해서 7만 5천이면 참 좋고. 여러분, 선한 욕심도요, 과하면 육신의 일이 돼요. 그거 아니면 안 된다고 고집하기 때문에 뭐가 돼요? 절제를 넘어서 성령의 온유함을 넘어서 분노와 분쟁이 돼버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에덴 동산이 완벽해요. 하나님만으로 충분했어요. 그런데 사단이 와서 딱 얘기하죠. 선악을 알게 하는 일에 하나님처럼 된다. 자, 여러분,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는 것은 좋은 거잖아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지 아닌지 아는 것은 좋은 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사단이 약간 비틀어 버리는 거야. 그 좋은 것을 하나님처럼 돼 라고 하는 과욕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럼 하나님 없어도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아무리 선한 것이라도요, 성령을 쫓아 행하는 절제의 수준이 딱 생겨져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제 우리 이제 저 맥추감사 헌금으로 생각합시다. 아예 헌금할 생각이 없는 사람은 싸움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감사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선한 욕구 때문에 갈등과 싸움이 생겨지는 거예요. 그것이 정도를 넘어서 버리면 이게 죄의 욕심이에요. 과욕이 돼버려요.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것과 성령을 따르는 것은 그렇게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데이비스 폴리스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간 우리의 특성이 구약에서는 우상숭배라는 말로 압축되듯이 신약에서는 소욕이라는 말로 압축되었다. 신약은 우상숭배의 개념과 삶을 지배하는 과욕의 개념을 통합하여서 정욕, 갈망, 동경, 탐욕스러운 요구 등을 지칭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져 나간 그 현상이 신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정욕, 갈망, 동경, 탐욕. 근데 그 갈망과 어떤 동경이라고 하는 것이 선한 욕구일 때도 있다는 거예요. 선한 것으로 포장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나요? 죄의 욕망과 결탁해서 내 안에 신이 돼버린 거. 그거 아니면 안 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이면 충분하잖아요. 성령 쫓아 행하면 충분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자칫하면 우리의 선한 욕구가 성령을 쫓는 것이 아니라 죄성을 쫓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될 성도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21절 말씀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구원 못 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따금씩 우리 안에 영적인 갈등이 있어서 싸워요. 싸워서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어요. 질 때는 육신의 열매들이 나타나겠죠. 탐욕, 분노, 분쟁, 싸움 뭐 이런 것들 나타나겠죠. 이기면 성령 열매로 사랑, 희락, 화평 뭐 이런 걸로 나타나겠죠. 이따금씩 우리가 싸움에 지기도 하고 이기도 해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아예 전투가 없고 전쟁이 없어서 항상 이런 열매를 맺는 자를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서 싸우지 않고 그냥 그 죄를 탐닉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그 안에 싸움이 없고 그냥 한쪽 편으로 그냥 가고 있는 사람은 그 안에 성령이 안 계신 것과 같으니, 아니 성령이 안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냐는 거예요. 그러니 이 열매를 계속 맺어가고 이런 영적 전투가 없는 사람은 구원 못 받은 사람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심각한 질문을, 사실 오늘 본 말씀의 핵심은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안에 이 싸움이 있습니까? 라고. 육신의 소욕과 성령이 내게 주시는 이 거룩한 욕망, 열망과 성령 안에서 이 파워 게임이 내 안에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질 수 있어요. 100번 전쟁에서 100번 다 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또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 또 살기를 원하고, 그래서 100번 싸우는데 전에는 한 번도 못 이겼는데 이제는 한 번 이기고 두 번, 그 다음에 또 두 번 이기고 그 다음에 세 번 이기고 네 번 이기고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겨가는 것을 성화라고 그래요. 그걸 가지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하는 거예요. 의로운 자가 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한 번 99번을 지고 한 번 이겼던 사람이 그 다음에 두 번 이기고 그 다음에 세 번 이기고 그 다음에 네 번 이기고, 이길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싸우기 때문에. 싸우다 보니 이길 수 있는 내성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그래서 한 번 더 이겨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겨보고 세 번 이기고, 그렇게 하면서 점점 거룩해져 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근데 이 싸움이 아예 없는 사람은 그럼 구원 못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안에 파워가 없는데 성령, 이 두 파워가 싸움 갈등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에요. 난 아예 싸움이 없고 난 항상 성령이 이긴다, 그런 사람 없어요. 천국 가기 전에는 그런 사람 없을 겁니다. 예전에 그런 그거 있더라고요. 크리스찬 유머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 기억나는 유머가, 저 사막에서 수도하는 수도사가 있었대요. 사단이 와서 싹 유혹하는 거, 뭐 여자로 유혹하고 또 술로 유혹하고 해도 절대 안 넘어가는 거예요. 절대 안. 그래서 사탄이 귀신들 세계에서 고민이 생겼다고. 저거 한번 넘어뜨리고 싶은데 저 수도 어떻게 넘어뜨리면 좋겠냐. 근데 한 귀신이 딱 내가 한번 해보겠다. 가서 어떻게 할래? 딱 가서 한마디 딱 속삭였더니 그냥 막 화를 내고 분노하고 막 열이 확 올라가지고 그냥 그 수도 생활이 무너졌대요. 뭐라고 했느냐? 가서 네 동생이 알렉산드리아에서 주교가 됐대. 수도사가요, 전쟁이 있어요. 우리 모두가 다 있어야 정상인 거예요. 그러나 오늘이 아니라 내일 내가 다른 열매를, 오늘보다 좀 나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내가 오늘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좁은 길인 겁니다. 그래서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의 길을 가라, 쫓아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좁은 문을 통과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어제까지는 어쨌든 오늘부터 이번 한 주간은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내 육신의 소욕과 파이팅을 해서 이기는 사람들, 이 파이팅이 있는 사람들, 점차 점차 더 이기는 횟수가 많아지는 사람들, 점점 거룩해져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